자, 안녕하십니까. 이문어학원 우리 일 부 G three 반 문법 한번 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챕터 쓰리의 동명사를 했었었고요. 동명사 문제를 다 풀고 채점을 하고, 채점을 하시다가 이제 또 틀린 문제가 있으면 다시 풀어보시고 또 답을 맞춰보시고, 답지에 또 해설이 나와져 있으니까 그걸 보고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답지를 봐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 질문을 받아서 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문자로 주시거나 아니면은 숙제 영상 밑에다가 몇 페이지 몇 번을 모르겠어요 물어보시면 바로 처리를 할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얼굴 보고 할 때, 어, 여러분들 질문 있으신 거 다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요, 챕터 사 부정대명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는 책은 사십이 페이지부터 되겠습니다. 자, 부정대명사라는 것을 한번 볼게요. 요게 대명사라는 게 들어가져 있죠? 대명사요? 대명사? 대명사라는 것만 잘 아시면 돼요. 부정자는 뭔가 부정적인 느낌인 것 같은데, 음, 자, 대명사는요, 앞에 나온 명사를 뒤에서 대신 받아주는 말이 대명사죠, 여러분들. 그래서 가령 앞에 사람이 나왔을 때 여자라면, 뭐 제인이라면 뒤에서 she나 her로 받을 거고, 뭐 Tom 남자라면요, he나 뭐 his, him 등으로 쓰겠죠. 사람들이라면 they나 them 이런 식으로 받아주는 것을 대명사라고 하는 거 아실 겁니다. 앞문장에서 언급된 사람이나 사물, 동물, 식물, 동물하고 식물들을 다 영어에서는 사물로 봐요. 이런 것을 받아줄 때 쓰는 말이다. 그렇죠? 명사에서 그게 있잖아요. 명사가 단순지 복순지. 그럼 대명사를 쓸 때에도 이게 단순지 복순지를 따져 주셔야지 됩니다. 자, 대명사는요, 크게 사람을 받아주는 대명사가 있고, 이 사물, 동물, 식물을 받아주는, 이 사동식물을 받아주는 대명사가 있어요. 사람을 받아주는 대명사는 이 장에서는 다뤄지고 있지 않습니다. 뭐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e, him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다루지는 않고요. 이제 앞서 언급된 사물이나 동물, 식물을 받아주는 대명사 위주로 수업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대명사는 it이죠. it, 그것. 앞에 나온 명사 뒤에서 다시 받을 때 그것. 단수이고요. 복수일 때는 they나 them, 그것들. 자, 이렇게 앞에 나온 명사 하나일 때는 it으로 받고, 앞에 나온 명사가 즉 사물이 여러 개일 때는 they나 them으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문장 뒤에서는요. 사람일 때만 they, them을 쓰는 게 아니고 사물들일 때도 뒤에서 they나 them으로 대명사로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it이나 they, them은 앞에서 언급된 특정한 명사, 특정한 그것들을 나타낼 때 it이나 they, them을 써요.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특정한 명사, 이런 식으로 한번 볼게요.
내가 너한테 어제 펜을 줬잖아. I gave you a pen yesterday. 만약에 그렇다고 쳐봅시다. 내가 어제 너에게 펜을 줬잖아. I need it now. 나 지금 그게 필요해. 자, 여기서 it이요. it이 뭘까요? 펜이죠, 펜. 그래, 펜이라는 거 알아. 근데 아무 펜 중에 하나일까요? 아무 펜 중에 하나인가요? 되게 특정한 펜 얘기하는 건가요? 되게 특정한 펜이죠. 그게 뭡니까? 피터팬인가요? 이런 거 말고 내가 어제 너에게 줬던 그 펜이 나는 필요해 라는 거죠. Can you give it back? 나에게 그거 다시 돌려줄래? 여기서도 it이 펜이라는 거 아는데 그냥 펜이 아니라 무슨 펜이에요? 내가 너에게 어제 빌려줬던 그 펜, 그 펜을 좀 나에게 줄래? 자, 이때 이제 it 등을 쓰는 겁니다. 물론 단수니까 it을 쓰는 거고 복수형이면은 they나 them을 쓰는 거겠죠. 내가 만약에 어제 신발들을 빌려줬다라고 쳐봅시다. 아니 뭐 책들을요. I gave you books yesterday. 내가 너한테 어제 책들을 줬잖아. I need them now. 나 그것들이 필요해. 그 너에게 어제 빌려줬던 책들이 필요해. Can you give them back? 그것들을 나한테 줄래? 어제 빌려줬던 그 책들을 나한테 줄래? 네가 가지고 있는 아무 책이나 막 주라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제 빌려줬던 그 책을 나에게 줄래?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it은요, 앞에 나온 그 명사를 받아주는데 그 특정한 것을 받아줍니다. 그 특정한 거 다시 다 줘라. 그 특정한 거 내가 필요하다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되셨죠? 앞에서 언급된 특정한 그것을 뒤에서 it이나 복수일 때는 they, them으로 받는다. 그 다음에요, 또 앞에 나온 말을 받아주는데 하나일 때는 one, 그리고 복수일 때는 ones로 받아줄 때가 있어요. 이건요, 아무거나 그거라는 겁니다. 아무거나 그거. 혹은 ones는 복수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그것들. 이 말이 조금 어렵죠? 앞에서 언급은 되었으나 특정한 게 아니라 불특정한 걸로 아무거나 그거 혹은 그것들을 말하는 것이 바로 one이나 ones가 됩니다. 한번 볼게요. A가 이렇게 얘기해요. I don't have a pen. 어, 나, 나 찾아보니까 지금 펜이 없네. Can you lend me one? 너 나에게 하나 빌려줄래? 이러면 여기서 one은 문맥상 뭘 받아서 써주는 말인가요? 펜을 받아서 써주는 말이죠. 아, 내가 지금 펜이 없는데 너 나 하나만 빌려줄래? 그럼 여기서 one은 이 펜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특정한 펜 달라는 겁니까? 특정 펜인가요? 특정 펜 아니죠. 앞에서 언급은 되었으나 즉 펜을 달라는 거긴 펜을 달라는 건데 아무 펜이나 달라는 거죠. 아무거나 펜 하나 줄래? 이게 바로 불특정한 그것, 아무거나 그것을 나타내는 말이 요겁니다, 여러분들. 좀 상관관계가 잡히나요? 내가 너한테 빌려준 그 펜 있잖아. 그거 줘. 이거는 it이고요. 아, 내가 펜이 없네. 너 있으면 나한테 아무거나 하나 줄래? 불특정한 아무 펜이나 하나 줄래? 그러니까 펜 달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one, one이 뭐 어떤 신발이라던가 뭐 어떤 지우개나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죠. 여기서 쓴 one은요.
근데 불특정한 거 아무거나 있으면 여러 개 중에 하나 줄래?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자, 또 이제 밑에 예시를 한번 볼게요. I broke my shoes. 나 신발을 고장냈어. 신발을 망가뜨렸어. 신발들이요. 신발 한쪽만 신고 다니는 이상한 사람 없죠? 나는 내 신발들을 망가뜨렸어. So I bought new ones. 그래서 나는 새로운 그것들을 샀지. 새로운 그것들을 샀지. 여기서 ones가 뭘 나타내는 걸까요? 당연히 신발들을 나타내는 거겠죠. 복수형이니까 ones. 그럼 여기서 ones는요, 그 특정한 그 고장난 신발을 새롭게 샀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고장난 신발 샀다는 건가요? 고장난 신발? 그거 말하는 게 아니죠. 신발이긴 신발인데 새로운 거, 새 거. 그러니까 고장난 신발이 아닌 아무거나 새로운 걸로 샀다라는 거죠. 신발들을. 아무 신발이나 새로운 걸로 샀다. 이런 뜻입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밑에 거랑요. I broke my shoes. 나 신발을 고장냈어. 그래서 I fixed them. Fixed는요, 고쳤다라는 말이죠. 나는 그거를 고쳤지. 그럼 뭘 고친 거예요? 신발이긴 신발인데 특정한 그 신발, 즉 고장난 그 신발을 고쳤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고장난 그 신발을 고쳤다. 되셨죠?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요. 나는 장난감을 잃어버렸다. 다음날 나는 그것을 찾았다. 여기서 그것은 뭡니까? 장난감이긴 장난감인데 나는 장난감을 잃어버렸다. 나는 그것을 찾았다. 그 잃어버린 장난감, 그 특정한 걸 찾았다 그러는 거죠? 그럼 이때는 it이에요, one이에요? 나 장난감 잃어버렸어. 그걸 찾았어. It이죠. 나 장난감 잃어버렸어. 그래서 엄마가 하나 사줬어. 그럼 여기서 하나는요, 장난감을 사준 거긴 사준 건데 그 잃어버린 장난감을 사준 게 아니라 그냥 잃어버린 장난감은 둘째 치고 그냥 뭐 아무거나 장난감 중에 하나를 사줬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되셨죠? 잃어버린 장난감 그거를 어떻게 삽니까? 그거를 뭐 아니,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특정한 것을 앞에 나온 특정한 명사를 나타낼 때는 it, 복수일 때는 they, them. 앞에서 언급은 되었으나 그냥 아무거나 그거 아무거나 하나를 나타낼 때는 one, 불특정한 그것들은 ones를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보시면 영어에서 또 아는 사람들은 이거를 알죠? both 혹은 both of 복수명사, 이거는 뭐뭐 둘 다를 얘기를 하는 거. 그 다음에 either of 복수명사 아니면 그냥 either 뭐뭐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neither of 복수명사 아니면 neither 단수명사, 그러니까 뭐 neither 명사 그러면 둘 다 아닌 이런 뜻이죠.
Neither of them, neither of them is my friend. 그럼 무슨 뜻이에요? 둘 다 내 친구가 아니다 라는 말이죠. 둘 다 각각 내 친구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단수동사 쓰는 거는 좀 다른 이야기인데 그냥 해석을 해보자면 neither of them is my friend. 그럼 둘 다 내 친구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독특한 게 뭐예요? neither는 무슨 말을 표현하고 있는 건가요? 부정문을 포함을 하고 있죠. 여기서 n자가 not을 줄인 말이거든요. 그래서 부정문을 따로 안 써도 neither of them is my friend. 둘 다 내 친구가 아니다. 그 다음에 무슨 무슨 thing 관련된 것도 책에 나오니까 한번 볼게요. 무슨 무슨 thing이요? Everything. 모든 것. Something. 무언가. Anything. 무언가. 혹은 둘 다 어느 것, 무언가. 근데 some자는 원래 어디에서 쓰도록 되어졌나요? 영어에서 some자는 평서문 혹은 권유하는 의문문. 권유하는 건 이제 이것 좀 해보실래요? 이렇게 권유를 하는 거죠. Do you want something? 이렇게 무언가를 원하니? 권유할 때요. 그 any 혹은 anything은 언제 쓰는 겁니까? 부정문. I don't know anything about her. 나는 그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아니면 Do you have any question? Do you have anything in your mind? 네 머릿속에 무슨 뭔가를 가지고 있니? 이런 식으로 부정문이나 그냥 물어보는 문장이라면 any 계열을 써야죠. 평서문이나 권유일 때는요, some 계열을 써서 something이나 뭐 someone, somebody, something, anything 이런 때 쓰는 겁니다. 어느 것, 무언가. Nothing, 아무것도 없음. 이것도 자체적으로 부정이기 때문에 not을 또 안 쓰죠. Nothing is in my mind. <laughs> 그러면 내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음이 내 머릿속에 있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조금 더 가볼게요. 이 부정대명사가 이제 만약에 중학생이라면 처음 배울 수도 있을 텐데 좀 개념을 잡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one, another, the other 쓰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패턴은 총 세 개가 됩니다. 물론 뭐 이 번은 그 안에 두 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만 한번 볼게요. One, another, another. 자, one은 그냥 막연하게 하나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 무언가 하나. 그리고 그것의 또 하나는 another를 쓰고요. 그 다음에 그것의 또 하나는 또 another를 씁니다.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에요? 추가, 추가 되는 느낌이죠. 가령 선생님이 실비아 선생님한테 어, 배고파 이랬더니 빵을 하나 줘요. 선생님한테. 빵을 먹어요. 어, 아직도 배고픈데 또 하나 줄래요? 그러면 can I have another one? 그럼 빵 하나 추가로 더 달라는 거죠. 근데 이거 먹어도 배가 고파. Can I have another one? 그럼 빵을 또 하나 더 주실래요? 먹었는데 또 배고파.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another 이렇게 가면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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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만약에 선생님이 컴퓨터 한 대를 집에다 놨어요. 하나 샀습니다. 컴퓨터가 너무 좋아. 학원에 갖다 놓고 싶어. 그래서 I bought another computer. 그럼 컴퓨터를 한 대 추가로 산 거죠. 근데 별관에도 필요할 것 같아, 컴퓨터가. 그래서 I bought another computer. 나는 또 한 대의 컴퓨터를 또, 또 샀습니다. 그럼 친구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어. I bought another computer for my friend. 나는 또 추가적으로 컴퓨터를 한 대 더 샀습니다. 내 친구를 위해. 그래서 하나가 있는데 그거 별개로 추가로 하나, 추가로 또 하나, 추가로 또 하나, 추가로 또 하나 이럴 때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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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갑니다, 여러분들. 되셨죠? 이게 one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추가에 another, anoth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ne하고 another가 아니라 one하고 the other를 쓰는 때가 있어요. one하고 another가 아니라 one하고 the other. 이거는 어떤 경우에 쓰는 거냐면 이러한 경우, 이러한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사물이 두 개가 있는 거를 내가 이미 알아요. 사물이 두 개가 있다는 걸 이미 압니다. 아빠가 사과 두 개를 사오셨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사과 중에서 하나는 내가 먹었고 그 나머지는 내 동생이 먹었다. 이런 식으로 쓸 때 말이죠. 이때 두 개 중에서 하나는 one, 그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요? 영어에서 the자는 언제 쓰는 거죠? 뭔가를 알고 있을 때 쓰는 거죠. 알고 있을 때, 특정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데, 아, 하나는 내가 먹을 거고, 알잖아요. 나머지 몇 개가 있는지. 그 나머지는 내 동생이 먹을 거다. 그래서 the를 붙이는 거예요. 왜요? 영어에서 the를 붙이는 거는 특정할 때, 뭔가 알고 있을 때, 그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을 때 쓰는 게 the기 때문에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있는 걸 아는 상태에서 하나는 one, 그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요, 사물이 여러 개 있어요. 그리고 총 몇 개인 줄 알고 있습니다. 아빠가 다섯 개를 사왔다라는 걸 알아요. 다섯 개가 있다는 걸 압니다. 그럼 그때 하나는 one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 있는 거 알죠, 여러분들? 아빠가 사과 다섯 개를 사오셨다. 아, 하나는 내가 먹을 거고 그 나머지는 그냥 냉장고에 넣을, 넣어놓을 거다. 그럼 나머지 네 개는 그 네 개는 냉장고에 넣어놓을 거다 라는 걸 알잖아요. 역시 알고 있기 때문에 the자를 붙이시는 거고 하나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s를 붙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래 other라는 것은 다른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s를 안 붙이면 당연히 단수니까 the other, 그 나머지 하나. 그리고 the others 그러면 그 나머지들. 여러 개 중에서 하나는 one, 그리고 그 외 나머지들은 the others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 개를 사왔어요, 아빠가. 근데 거기서 몇몇 개는, 거기서 뭐 두세 개는 그러면 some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나머지가 몇 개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래서 또 some과 the others. 그 여러 개 중에 몇몇 개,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들은 또 the others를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빨간색 지금 점이 없죠. 얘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문법책에 나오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지 그렇지 않았으면 원래 말씀드리고 싶지 않을 정도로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알고는 계세요. 그리고요, 사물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총 몇 개인지 몰라요. 그냥 길 가다 보니까 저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아. 다 세고 싶지도 않고 그냥 많아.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몇몇은, 몇몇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고 그 중에 몇몇은 과일을 먹고 있다. 그러면 몇몇인지 모르지만 그들 중에 어, 몇몇은 그냥 뭐 어떤 행동을 하고 있고 또 그 외에 그냥 몇몇은 뭐를 하고 있네. 자, 몇 명이 나머지인지는 모르는 거죠, 여러분들. 다 세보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어, 그 몇몇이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the를 쓰지 않죠. 그리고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명. 복수니까 계속해서 뭐는 붙인 상태고요. 에스는 붙인 상태고. 총 몇몇 개인지 모르는데 많은 상태에서 몇몇은 some이고요. 물론 뭐 사람, 사물 다 됩니다. 몇몇은 some. 그리고 그 외에 몇몇은 그냥 others라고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것은 이 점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을 이해하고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하나가 있는 상태에서 그 외에 추가적으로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이런 거는 another, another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는 one, 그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즉 one 쓸래, another 쓸래, the other 쓸래 이런 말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하나는 one인데 그 다음에 another로 네가 쓸 거냐 아니면 the other로 쓸 거냐 상황을 잘 구별해서 이거를 맞춰봐라. 그리고 여러 개가 있는 상황에서 하나는 one이고요. 그 나머지들은 the others를 쓰면 된다. 그리고요, 총 몇몇 개인지 모르는데 많다면 그 중에 몇몇은 some이고요. 그 외에 또 몇몇은 others를 쓰면 된다라는 거죠. 되셨죠? 자, 여기까지 해서 부분이 사십이 페이지에 나온 것들을 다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잠깐 영상을 노-, 멈춰 놓으시고 여러분들 노트 필기를 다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을 노트 필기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사십이 페이지 한번 볼게요. 어, 선생님 너무 빨라요. 이렇게 빨리 하는데 어떻게 쓰나요? 멈추면 되죠. 앞으로 가셔서 멈추고 다 노트 필기 하시고 예시 한번 사십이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처음에 일 번은요, one, another, other 이런 거가 나옵니다.
자, I need a stapler. 나 스테이플러 필요해. Can you lend me one? 나한테 하나 빌려줄래? 있으면 스테이플러 중에 아무거나 하나 빌려줄래? 이런 뜻이죠. 여기서 one은 스테이플러를 얘기를 하는데 뭐 내가 너에게 어제 빌려줬던 스테이플러라던가 이런 특정한 스테이플러가 아니라 아무 스테이플러 중에 하나를 줘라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another는요. 또 다른 거 추가합니다. 또 다른 거 추가. I don't like this shirt. I don't like this skirt. 나 이 치마 별로 안 좋아해요. Please show me another. 또 하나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이 스커트 말고 또 하나의 스커트를 보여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리고 만약에 this knife isn't sharp. 이 칼은 어, 날카롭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고깃집 가가지고 칼, 칼로 고기 썰어야 되는데 아, 여기요, 칼이 날카롭지가 않아서 잘 안 들어요. Can I have another one? 아니면 Can I have another? 여기서 another는 뭐 달라는 거예요? 이 나이프를 달라는 건데 좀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거, 추가적으로 좀 더 주시겠어요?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또 다른 하나 칼 좀 주실래요? 이런 말이죠. 추가적인 또 다른 하나요. 이것도 이거 말고 또 다른 추가적인 스커트를 보여주실래요? 또 다른 하나의 스커트를 보여주실래요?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one 말씀드릴게요. 두 개가 있는 것 중에서, 그쵸? 둘 중에서 하나는 one이고 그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다. 그 다음에 이거는 설명은 안 드렸는데, 자, 만약에 세 개 중에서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one, 그리고 얘는 another라고 부르고요. 얘는 역시 계속해서 그 나머지 하나죠. 그러니까 the other를 쓰면 됩니다. 세 개 중에서는요, 얘는 one, 두 번째 건 another, 그리고 세 번째 거는요, 그 나머지 하나가 되는 거니까 또 another 쓰시면 안 되고 the other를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 개 중에, 여러 개 중에요. 여러 개가 있다는 거 알아요? 얘는 one, 그 나머지 두 개는 the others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이거였습니다. 총 몇 개인지 아는데 여러 개예요. 그 중에 하나는 one이고요. 아니 그 나머지가 두 개라고 해도 그 나머지들로 표현하기 때문에 the others를 쓴다. 이런 식으로요. 세 개가 있는 거 알아. 하나는 내 거고 그 나머지들은 내 동생 거야. 그럼 얘네들은 the others로 쓰면 된다라는 거죠. 아, 물론 선생님이 예시 드릴 때는 다섯 개로 예시를 드렸죠. 총 다섯 개인 거 알아. 하나는 당연히 one이고요. 그 나머지 네 개는 역시 the others예요. 나머지 두 개도 the others고 나머지 뭐 스무 개도 the others고요. 몇 개가 있는지 아는 상태라면. 그 다음에 몇 개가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몇몇 개는 some이고요. 그 외에 몇몇들은 others입니다. 일부는, 즉 몇몇 개는, 그 외에 몇 개들은 others. 근데 여러 개 중인데 총 몇 개가 있는 줄 알아요? 그 중에서 some은 몇몇 개, 그 외에 나머지들은 the others. 예시 밑에 한번 보시고 잠깐 끊을게요.